안녕하세요. 난장지존 하현우라고 합니다. 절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말 아세요? 네. 그렇습니다. 떡잎부터 알아보죠. 예, 오늘 모실 분들이 바로 그런 분들입니다. 떡잎부터 알아볼 수 있는 분들이에요. 이 앞으로 10년, 20년 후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그런 신예 밴드 세 팀을 저희가 이번에 모셨는데요. 첫 번째로 2인조 록밴드 톡식입니다. 이 톡식은 이 얼터너티브, 뭐 디스코, garage rock, 뭐 아주 막 수많은 다양한 어떤 음악적인 그런 락적인 요소들을 이렇게 절묘하게 이렇게 섞어서 그 음악적인 실험 정신이 상당히 대단한 그런 밴드다 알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멤버가 두 명이라는 것도 상당히 독특합니다. 예. 톡식이 밴드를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또 차지해서 이 많은 분들에게 또 지금 한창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두 번째 팀은 이 자신들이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록 음악의 중심축이 되고 싶다라는 그 당찬 포부를 가지고 모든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공연장을 막 휘젓고 다니는 그런 밴드 엑시즈입니다. 엑시즈는요, 멤버분들이 고등학생이에요, 다. 예. 그래서 이제 막 수능 시험을 이제 막 보고 이제 공부하랴, 곡 만들고 뭐 공연하랴 정신 없겠어요, 이분들. 예. 나이는 어리지만 그래도 이들이 표현해내는 음악만큼은 결코 어리지 않은, 예, 그런 아주 강력한 사운드를, 예, 지향하고 있는 엑시즈입니다. 마지막으로, 예, 상당히 귀여우면서도 이 공격적인 보컬로 이 최근 또 급부상 중인 실력파 록밴드죠. 예리밴드입니다. 예, 이 팀도 이 음악성과 그리고 대중성 이 두 가지를, 예, 충실히 이렇게 소화해내면서 또 한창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밴드입니다. 이 세 팀이 말이죠. 비록 신예 밴드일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10년 후에는 우리나라 음악계를 또 이끌어갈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밴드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그럼 당찬 에너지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확 휘어잡을 새 밴드 지금 만나보시죠. 예, 여러분, 요즘 한창 떠오르고 있는 신예 밴드 세 팀을 모셨습니다. 우선 이 대표로 한 분씩 나오셨으니까 각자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밴드 톡식입니다.
아우, 귀여워. 예.
예, 안녕하세요. 예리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드락 밴드 엑시즈입니다.
아, 그 밴드 이름 붙일 때 앞에 하드락을 붙이네요.
강조하기 위해서.
아, 그 하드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남자는 하드해야 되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 각자 이 이제 팀 소개를 하셨는데 어떠세요? 대표로 이렇게 나오시게 됐는데 뭐 이렇게 선정 기준이 뭐였나요? 한 분씩 돌아가면서 말씀 좀.
예, 그냥 예, 둘이다 보니까 예, 그냥 나왔습니다. 두 명이다 보니까 예, 예, 그냥 네가 나가.
아, 두 명이다가.
예, 예,
아, 그렇구나.
저희 팀의 대표 선정 기준은 나이?
나이로 해서 나오셨구나.
저희 멤버들이 다들 정신이 오락가락 해갖고 그나마 말을 좀 제가 조리 있게 하는 편이라 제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역시 조리 있게 해요, 이분이. 하드락. 우리는 하드락. <laughs> 예, 아주 예, 조리 있게 하는데. 이 세 팀 다 요즘 최근 이 많이 이렇게 화제를 몰고 다니면서 이게 공연을 한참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근데 먼저 톡식. 예.
예,
이 모 방송사 밴드 서바이벌 방송에서 그 우승을 하셨어요.
예. 아, 예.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솔직히 예상하셨나요?
아, 아니죠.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아, 이건 그냥 괜찮아요.
너무 <laughs> 예, 정말 예상을 못했고요.
그냥 솔직히 얘기해봐요. 솔직히.
예, <laughs>
왜
거짓말하고 있어요 지금.
예상을 못해? 왜 예상을 못해요?
분명히 예, 이제 욕심이 있다 보니까 예, 꿈을 꾸는 자리였긴 했는데 예, 절대 예상하거나 예, 그러진 않았습니다.
아, 정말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국카스텐 하면 상 많이 받았거든요. 저는 다 예상했어요. 심지어는 상 받기 전에 여기서 우리한테 상 안 주면 이건 이상한 거라고까지 얘기해가지고 받았었어요. 예. 근데 예상을 못했단 말이에요.
예, 정말 이거는 저희가 진짜 우승팀 결정될 때 그 순간에도 그 제 눈을 한번 의심해서 다시 봤거든요.
네. 네.
예,
하긴 또 그 게이트 플라워즈랑 또 같이 이렇게 막 거의 4강까지도 뭐 같이 가고 그러지 않았나요?
예, 그쵸.
예, 그 게이트 플라워즈도 상당히 또 그 음악을 되게 좋은 음악을 하는 팀이라서 예. 아, 예상을 못했다고 해도 이만큼은 믿겠네요, 그래도. 예. 예, 어떤 매력으로 톡식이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예, 저희 둘 그 자체를 바라봐 주신 것 같아요. 예, 그냥 예, 개개인적으로 예, 봐주신 분도 많긴 한데 예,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 그 두 명에서의 호흡을 정말 많이 바라봐 주셔서 예, 그 톡식의 매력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되게 잘생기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엑시즈 분들도 그 프로그램 나갔었잖아요.
네. 네, 16강에서 광탈했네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예?
정말 빠르게 떨어졌습니다.
아, 정말요? 아, 이거 정말 안타깝네. 아니, 솔직히 톡식이 우승할 줄 알았어요, 그때 봤을 때?
네, 그러니까 제가
아, 그냥 솔직히 말해서.
야, 너 브로큰이 우승할 줄 알았잖아, 너.
아, 이분들 다
네?
너 나한테 브로큰이 우승할 것 같다며.
죄송해요. 제가 거짓말을 잘 못해서. <laughs>
예. 그 예리 밴드도 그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 이렇게 출연하셨는데 중간에 그 자진하차를 하셨어요.
네. 네. 하차를 했다고 표현을 하시니까 내릴 때가 된 것 같아서 예.
아, 예. 예. 아, 여러 이 상황상.
내렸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근데 그 되게 죄송해요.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예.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그런 원하시고 노래를 하시는 많은 분, 음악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어렵게 가고 싶어하는 자리를 쉽게 나왔다라는 그런 비난을 좀 많이 받았었는데
근데 그게 과연 쉬웠을까요? 그 결정이.
네, 그 말씀을 하고 싶었어요.
예.
근데 그렇게 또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또 죄송하다는 말씀 또 드리고 싶어요.
예. 음.
예.
예. 아, 그래도 좀 아쉽네요. 거의 프로그램 나오면 그래도 또 많은 분들에게 또 그 밴드를 또 이름을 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좋은 기회를 포기하면서까지 그렇게 하셨던 이유, 그런 데는 또 이유가 그나마 또 그만큼의 이유가 있었으니까 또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목숨 같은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저나 저희 밴드 멤버들이.
네.
근데 지나고 나면 조금 더 여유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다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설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아, 그 예리 밴드가 추구해온 어떤 음악적인 스타일이 있다면 어떤 스타일인가요?
팝적인 락을 이제 하고 싶었어요.
음.
지금도 그렇게 해서 하고 있고 보니까 요즘 여러분들께서 되게 엑시즈도 그렇고 사실 톡식도 그렇고 굉장히 popular하다기보다는 그 정통적인 성격이 굉장히 강한 분들인데 굉장히 이제 많은 음악을 감상하시는 분들의 수준이 정말 많이 높아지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저희는 락이 좀 어려운 장르라 조금 더 대중적으로 가보자라는 그런 취지가 강했었는데 그냥 계속 해도 될 뻔했어요.
음, 음. <laughs> 아, 근데 그 초반에 2000년, 한 2003년? 2년까지는 되게 강한 또 음악 하셨잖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헤비메탈 밴드를 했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모코 같은 또 밴드를 했었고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제 세 번째 <laughs> 밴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이 톡식은 독특하게 멤버가 두 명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두 명인데 상당히 두 명이서 내기 힘든 그 풍성한 사운드를 표현해내고 있어요. 멤버 두 명이서 한번 연주를 하고 공연을 해보자라고 결정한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정말 저희가 화이트 스트라이프스의 그 사운드 메이킹을 많이 연구했던 이유 중 하나가요. 정말 그 정우 형과 제가 이제 기존에 했던 밴드가 이제 같은 시기에 해체가 되었어요. 이제 같은 시기에 이제 둘 다 기가 죽어 있는 상태였고, 근데 이제 저희끼리 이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돼서 다시 뭉치게 된 거고요.
음, 음, 예.
예, 그렇게 시작하게 됐거든요. 예.
아, 그러면 화이트 스트라이프 밴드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요, 처음에 저는 화이트 스트라이프스 개인적으로 정말 난감한 장르라 생각을 했어요. 예, 정말 반감이 들었고요.
어, 네.
근데 저희가 또 이제 사운드 메이킹에 대한 그런 연구를 하면서 계속 이제 저는 게임할 때도 화이트 스트라이프스의 음악을 밑으로 깔아놓고, 예, 또 이제 같이 합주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점점 중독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제 중독이 되다 보니까 지금까지 정말 화이트 스트라이프스가 좋아서, 예, 커버로 하는 곡들도 몇 곡 있고요. 예.
제가 라이브를 직접 봤거든요, 저도. 네, 봤는데 그 처음에는 저는 기타 한 두 대에 베이스 하나, 뭐 보컬도 있고 뭐 드럼도 있겠구나 싶었는데 계속 옆에 있는 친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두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뭔 소리야? 그래서 딱 보는데 진짜 두 명이네? 그래가지고 제가 좀 깜짝 놀랐었어요. 라이브 보면서.
아, 예.
그때 호텔 캘리포니아 그 노래 불렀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알았어요.
네.
미안해요. 그 엑시즈 분들도 그 나이 또래에 비해서 상당히 그 강한 음악을 해요.
네.
거의 정통 뭐 이 하드락을 하는데 상당히 그 에너지가 사실 그 나이대도 아직 이렇게 젊으신 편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93년생이에요.
지금 고등학생인가요? 대부분 그 나이 또래 분들이 이렇게 그 합주를 하거나 음악을 하면은 요즘 한창 유행하는 또 그런 주류의 또 음악을 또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표방을 하거나. 그런데 상당히 정통적인 어떤 음악의 색깔이 많이 묻어나와 있는 그런 연주를 하세요. 보면.
네.
네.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음악을 선택하게 된 이유? 그런 음악을 하게 된 이유.
일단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고 되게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아까 왜 트렌디한 장르를 하지 않느냐, 왜 하드락을 고집하고 있느냐 물어보시는데 저희한테는 그냥 저희 멤버들한테는 하드락이 저희한테는 트렌드예요, 진짜.
네.
저희 멤버한테는.
아, 그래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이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그래서
네, 진짜 대단하네요. 고등학생의 나이로 그런 음악을. 근데 이번에 수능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떻게 수능 잘 보셨어요? <clears throat>
<laughs>
지금 이게 분장한 게 아니라 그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다크서클, 예.
에이, 다크서클 같은 독서실에 찌들어갖고
예.
후회하지 않을 만큼 본 것 같긴 한데 이게 인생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 대학에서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받아주세요.
그러니까 또 그 이번에 또 그 새로운 그 음반사하고 또 계약을 하셨다고.
아직 정확하게 얘기된 건 없는데 네, 얘기 중이에요.
아, 얘기 중이에요 지금.
네.
그러니까 새 앨범은 언제쯤?
일단 녹음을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네.
한 11월 중순 정도면은 아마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러면 앨범은 또 언제 나오세요? 계획 있으세요?
아마 12월 내로 저희도 또 싱글 앨범을 발매할 예정입니다. 네, 네, 신곡들 그게 좀 강렬한 음악이 될 것 같아요.
아, 싱글 앨범.
강렬하고 조금 깊은 음악. 저희가 그 어떤 모방송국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되게 popular하고 발랄하고 라이트한 느낌이었는데 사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락을 좀 친밀하게 하기 위한 전략적인 포석이었었는데 보니까 이제 그렇게 안 해도 될 거. 저도 이제 정체성을 <laughs> 찾아도 될 것 같은 예.
<laughs> 아, 예.
저희 밴드 역시 지금 그런 마음으로 앨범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12월 중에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아, 톡식은 또
예, 저희도 이제 준비에 들어가고요. 예, 이제
준비 아직 들어간 건 아니고 이제 들어갑니까 이제?
계속 이제 예, 얘기를 하고 이제 진짜 녹음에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근데 톡식의 이름 뜻이 뭐예요?
이제 예, 오염된 약간 중독된 이런 독성 약간 이런 의미예요. 예, 뱀의 독에도 이제 toxic이라고 예, 얘기하거든요.
그 예리 밴드는 왜 예리 밴드예요?
보컬 이름이 예리. <laughs>
아, 엑시즈는?
저희는 AXIS가 원래 중심축이라는 뜻인데 우리가 음악의 중심이 되자라는 뜻에서.
아, 음악의 중심이.
근데 뭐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엑시즈라고 짓고 나중에 그냥 뜻을 갖다 붙인 거긴 한데,
오늘 정말 이 10년 후가 기대되는 그런 세 팀을 모셨는데요. 아, 그 10년 후에 정말 이분들이 또 어떻게 어떤 활동을 또 하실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앞으로 음악적인 목표와 또 이제 어떻게 뭐 큼지막한 어떤 공연이나 그런 계획 같은 거 있으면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평생 음악하는 게 예, 저희의 목표예요.
예.
일단은 평생 음악하고 예, 그때 안에 이제 톡식 안에서 그냥 톡식 그 자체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장르다, 어떤 장르다 이렇게 바라보시는 것보다 그냥 톡식 음악으로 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앞으로 정말 기대를 예, 초과하는 그런 밴드 톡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밴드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남자 멤버들 같은 경우는 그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군대 때문에. 조금 할 만하면 군대 가고.
아, 그래서,
근데 저는 저희 밴드는 최소한 군대 갈 걱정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계속 열심히 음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다음에 앞으로 평생 음악을 하면서 제가 국카스텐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국카스텐처럼 진짜 명반을 남길 수 있는 밴드가 되고 싶어요.
예.
네. <laughs> 네. 너무 부담스럽게 쳐다보지.